먼저 오른발을 앞에 놔주세요. 이 동작을 왔다 갔다 반복을 해봅니다. 오른발 앞에 두고 나서 시선을 봐주면서 왼 무릎을 들어줍니다. 1, 그 다음에 시선과 무릎 2, 그 다음에 끌어올리면서 다리를 차줄 겁니다. 이번에는 시선을 바로 보죠. 끌어올리면서 다리를 차줍니다. 처음부터 높게 찰 필요 없습니다. 먼저 동작이 익숙해진 후에 다리를 끌어올려서 높게 차시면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스텝입니다. 이제 손까지 같이 써봅니다. 제 팔을 보시면 와이퍼 돌아가듯이 손을 써줍니다. 그 다음에 끌어올리면서 다리 차주기. 손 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돌리면서 손을 끌어올려주죠. 끌어올려서 무릎까지 들어주고, 이 점프가 바로 끌어올리는 점프를 응용하는 겁니다. 돌리면서 1, 2. 이번에는 한꺼번에 1 하면서 차주죠. 네, 우리가 구분 동작을 처음에 3단계에서 4단계까지 나눴는데요. 이거를 하나하나 줄여가면서 내 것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.
3, 2, 1, go! 3, 2, 1, break!